토트넘의 손흥민이 영국 왕실의 에스엔에스에 등장했습니다. 찰스 삼 세 영국 국왕이 토트넘 구장을 방문해서 손흥민과 만남을 가졌는데요. 토트넘에 대한 찰스 삼 세 질문에 손흥민은 과연 어떻게
어두워서 잘 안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어?
답했을까요? 오늘의 영상입니다.
어. 내가 눈이 어두워가지고. 아, 이제 해보지 뭐, 이제.
응, 해봐.
아니, 그, 이게 왜,
아이고, 손 찔리네, 손 찔려.
이게 왜 터졌는지 모르겠네, 이거.
매서웠던 한파가 기울어지고 바깥 공기가 한결 선선해졌습니다.
오래돼서 그렇지 뭐. 아빠는 이 베개 아니면 못 비잖아. 병원에 입원할 때도 이 베개 가져오라 그러잖아, 아빠는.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로 예상되고 한낮 최고 기온은 영상 구 도가량 크게 오르겠습니다.
아빠의 애착베개.
이번 주말에도 기온을 웃돌며
꼬매지고 있는 거 맞아?
네, 꾸어지지, 그러면 이제.
크게 춥지 않겠습니다.
아빠 손 조심해.
동해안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는 나날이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네, 괜찮아.
응. 아, 잘한다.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어 작은 불씨가 큰 화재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군대에서 내가 다, 저, 저기 군대 생활하면 이거 다 하게 돼 있어.
어, 그래?
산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음.
군대 생활에서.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군대 가면 자기 옷을 지, 터지면 꼬마 입어야 되거든.
내일 중부 내륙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겠지만 한낮은
그렇지. 그때 배운 바느질 실력이야?
음.
세종과 청주가 영상 십일 도 등 두 자릿수로 올라서는 곳이 있겠습니다.
잘하지?
잘하네.
호남 지역도
학생들 다 갔어?
응.
전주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한낮 최고 기온 영상 십 도 등 일교차가 크겠고 내일 진주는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벌어지겠습니다. 진주의 아침 기온 영하 육 도, 한낮 기온은 영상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아니, 이게 왜 터졌는지 모르겠네, 나 이상하네.
아빠 오래됐어.
일교차는 오늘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한 이십 년도 더 쓴 베개 아니야? <laughs> 여기, <laughs> 여기 지금 다 꼬매져 있네.
토요일 남해안과 제주도에
<laughs>
날씨였습니다.
다 꼬매져 있네. <laughs>
아니,
내일 뵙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터져가지고.
아니, 얼마나 오래된 베개야 이거? 한 삼십 년 됐나?
곧이어 다큐 인사이트가
이 내 비, 원래 비던 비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저, 저, 니, 니가 바꿔놨잖아, 내 병원에.
아니야, 아빠 껍데기만 바꿔놓은 거야. 이거 아빠 베던 베개야.
아, 이 복원 그대로고.
어, 아빠 껍데기가 너무, 너무 낡아가지고 내가 그 껍데기 버린 거야. 버리고 이걸로 새로 바꿔놨어, 빨간색으로.
대도시의 밤거리.
아,
근데 알맹이는 안 바꾼 거야.
그래서?
등대처럼 불을 밝히고 허기진 이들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알맹이 못 바꿨지.
알맹이 뭐 바꿀 것도 없고, 음, 대충 이래가지고 해, 다 아는 거지, 뭐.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불 위의 한 그릇.
에이, 참, 씨발, 눈이 어두이 참 환장하겠네. 아까 끼다, 끼다 못 끼가지고.
어.
지친 하루의 끝에서 더욱
<laughs>
그래서 나 끝날 때까지 기다렸네.
알차해집니다.
그래서 너 이제 끝났나? <laughs>
<laughs>
길어진 촬영에 녹초가 된 밤. 습관처럼 제 발길도 이곳을 향합니다.
어디로 들어가?
네.
눈이 어두워. <laughs> 참, 환장.
<laughs> 아니, 어디로 들어가, 바늘이. <laughs>
환장하네, 이거. 됐, 이게.
밤과 낮의
잘한다, 우리 아빠.
됐지?
해장국집의 열기는 새벽에도 식지 않습니다.
됐어?
한 번만 여도 꼬야 돼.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원래 계신 분들이에요. 하루를 다 이렇게 일하고 늦게까지 일하고
아이고, 씨, 안 나와, 왜.
다 쏟아내고 속이 이렇게 휑하니까 따뜻한 거 이렇게 찾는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오더라도 약간 혼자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 동질감 전후에 여지껏 깨어있다.
됐다.
됐어?
한밤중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해장국은 단순한
매듭, 매듭.
매듭은 요렇게 한 거지, 이제.
끼니가 아닙니다. 잃어버린 온기를 돌려주고 잠시나마 현실에서 해방시켜주죠.
아우, 잘하네.
드디어 그 맛을 볼 차례입니다.
군대에서 막 배운 거라니까, 다 이게.
응.
난 대대장 찾기 때문에 이제 그 대대 전령이 다 해줬지, 그 사람이.
됐어? 어디 봐봐.
응. 오늘 토 이제 됐어.
안 터져? <laughs> 여기도 있는데?
아, 그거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어,
여기도.
어, 나, 나도, 나도.
썰렁했던 몸에 국물이 스며드는 순간
요거 끄트머리가 맺어줘.
이거만?
어.
아빠 전화기 좀 들고 있어봐.
아이.
아, 내가 해줄게. 전화기 좀 잠깐 들고 있어봐.
응.
이거 전화기. 들고 있어?
고소하고
됐다.
어,
밥을 한번 투하시켜 보겠습니다.
어디요? 여긴가?
여기, 여기. 어.
해장국이 줄어들수록 속도 든든해집니다.
이씨, 터졌어, 말씀 그래.
든든함을 채워주는, 허기짐을 채워주는 국과 밥의 이, 이 조합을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게 아닐까? 한국 사람이라면 모를 리 없죠. 막혔던 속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해장의 맛. 술을 먹은 것도 아닌데 속이 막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이야.
내일도 집으로 오는 게 학생들이?
응.
유난히 시렸던 올겨울. 뜨끈한 국물.
위로받은 순간 다들 있으신가요? 밤낮 없이 들끓었던 대도시, 그곳을 치열하게 살아낸 사람들의 해장을 기록했습니다.
됐어.
됐어?
우리나라 인구와 일자리 절반이 집중된 수도권,
됐어?
그 중심에 서울이 있습니다.
됐지, 뭐, 이제, 뭐,
됐다. 어디 보자. 구멍 난 데 없나 보자.
응.
구멍 난 데.
수많은 기회와 가능성이 부딪히고 부딪히는 거대 도시입니다.
오, 됐어. 됐어, 아빠. 잘했어.
이